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요즘은 정말 남편분들도 상담을 많이 오세요. 제가 지금까지는 아내분들 상담을 주로 했었는데 남자분들도 참 이 와이프가 바람이 나면 보통 사람들 생각에는 여자는 남편이 바람을 피워도 돌아오면은 같이 살 수가 있지만 남자들은 바람난 와이프랑은 못 산다. 그냥 버리더라, 이혼하더라, 여자가 도망가기도 하고 남자도 받아주질 않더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제가 상담을 해본 바로는 남자들도 여자들이랑 똑같이 배우자가 외도하면 똑같이 가슴앓이를 하고요. 똑같이 이혼에 대해서 두려워하시고요. 똑같이 마음앓이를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남자분들이 더 마음고생을 하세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어디 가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남편이 바람났다. 친구들한테 얘기하기도 하고 인터넷 카페라도 올리잖아요. 근데 남자분들은 어디 가서 이런 얘기를 하기가 내 흉처럼 느껴져가지고 내가 가정관리를 잘 하지 못했다는 그런 죄책감도 들어가지고 이걸 어디 가서 우리 와이프가 바람났다 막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마음고생을 많이 하시고 혼자 고민을 많이 하시고 살이 더 쪽쪽 빠지고 막 바깥 생활도 잘 못하게 되고 이래서 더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남편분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하세요. 바람난 와이프가 돌아오면 제가 그럼 진짜 그 여자랑 살 수가 있을까요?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맞다, 이혼은 지금 당장 하시면 안 된다. 이혼하지 마시고 일단 상간남을 떼내려는 노력을 먼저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많이 조언을 해드립니다. 돌아온 아내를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는 일단 돌아온 다음에 생각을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준을 아내가 돌아올 수 있을지 없을지 또는 이거를 내가 받아줄 수 있을지 없을지에 놓는 게 아니라 당장 내가 지금 아내를 필요로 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아내에 대한 감정이 진짜 없는지, 나중에 후회 안 할 자신이 있는지, 이렇게 나 자신에 대해서 기준을 두고 이혼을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쭉 들어보면, 아, 아직 이혼하실 때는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런 경우입니다. 첫 번째는 애들 때문인 거죠. 그동안 육아랑 가사를 아내가 전담을 해왔으면은 아내의 빈자리를 상상조차 하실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다고 바람난 아내한테 아이를 주고 키워라 할 수도 없는 거고요. 내가 바람 피운 것도 아닌데, 내가 유책배우자도 아닌데 여기 이 집에서 애들 키워라 하고서는 내가 나올 수도 없는 거고요. 이게 참 애를 남자가 혼자 키우는 거에 대한 자신이 많이 없으시죠. 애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 그렇고 애가 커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 빈자리를 누가 대신해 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아이가 아직 엄마가 필요로 하다는 생각이 들면 이혼하실 때가 아닌 거죠.
두 번째는 재산 때문입니다. 그동안 내가 무일푼에서 시작해서 뼈 빠지게 일궈온 재산을, 그리고 내가 와이프한테 애들 키우면서 힘들게 살지 말으라고 등 따시고 배부르게 해줬더니 이 인간이 밖에 나가서 딴 놈이랑 굴러먹었네? 그러면 이제 <laughs> 남편분이 막 분노가 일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이혼을 하자니 내 재산의 반을 떼줘야 되는 상황이 된 거고, 그렇다고 같이 살자니 죽겠고, 막 이런 상황에서 이혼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렇게 내가 일군 재산의 상당수를 아내한테 떼줘야 되는 상황이면 당장은 이혼하실 때가 아닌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내 명의로 사업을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럴 경우에도 일단 이혼은 보류하고 정리를 좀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아직 내가 아내한테 마음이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은 아, 제가 아직 아내를 사랑해요 라고 대놓고 얘기는 못하지만 쭉 얘기를 듣다 보면 아, 이분이 아직도 아내에 대한 그런 사랑이 남아있구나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몇십 년 동안 살면서 로맨틱한 감정이나 이런 막 섹슈얼한 감정은 없어졌는데도 일말의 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아내가 바람 피우는 장면이 상상되면은 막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배신감에 치가 떨리고, 또 아내가 나를 무시했다는 생각에 화도 나고, 또 내가 그동안에 바보처럼 아내를 너무 믿었구나 하는 나 자신에 대해서도 화가 나고요. 막 이런 감정에 막 휩쓸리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내가 아내에게 화가 나고 증오가 생기고 배신감을 느껴서 이혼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아, 내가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아내를 별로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내가 이런 감정도 못 느낄 텐데, 내가 아직도 아내한테 화가 나고 증오가 생겼다는 거는 아직 내가 아내에 대한 마음이 있구나, 중요한 대상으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아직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직도 아내에 대한 감정이 남아있다면 그것도 아직 이혼할 때가 아닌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아내한테 연민을 느끼는 경우예요. 아직 미련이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정신 차리겠지, 돌아오겠지, 저러다 말겠지 하는 기대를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남편분들은 처음에 아내를 만났던 그 20대에 풋풋했던 시절에 그 아내를 기억하고 있잖아요. 막 청바지에 티 입고 만나서 별거 안 해도 까르르 까르르 즐거웠던 그 연애 시절을 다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젊은 시절 아내에 대한 기억 때문에 이 와이프를 딸처럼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바람이 나서 딴 남자한테 막 홀려가지고 막 이상한 짓을 하는데도, 어이구 인간아, 너 나가서 고생 좀 한번 해봐야지. 걸려도 저런 놈팽이한테 그냥 눈이 멀어가지고 저러네. 이렇게 막 연민을 느끼는 거예요. 마치 딸이 사고를 친 것처럼.
저 여자 저거 순진해가지고 내가 첫 남자였고 연애도 많이 안 해봐가지고 남자를 잘 몰라가지고 저 논팽이는 얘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 여자는 그게 사랑인 줄 알고 좋다고 저러고 있다. 너무너무 한심하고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나를 배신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사고친 딸처럼 생각을 하는 경우죠. 저는 이런 것도 사랑이라고 보거든요. 아직 아내분을 사랑하시는 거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도 이혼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내가 돌아오면 내가 살 수 있을지 없을지를 고민하거나 이 여자가 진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를 생각하기보다는 이렇게 몸과 마음을 상간남에게 다 준 아내도 내가 돌아오게 할 수 있다. 왜냐하면 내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내가 아직 아내에 대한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내를 돌아오게끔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아내가 스스로 상간남을 정리할 수는 없잖아요. 아내는 상간남에 중독된 뇌가 망가진 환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남편분이 상간남을 직접 상대해서 정리를 시키는 겁니다. 내가 상간남을 정리시키면 아내는 상간남한테 버림받아서 갈 곳 없어서 집으로 어쩔 수 없이 돌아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버림받은 아내가 가정으로 돌아오든지 더 튕겨져 나가든지 다른 남자를 만나든지 그거는 그때 가봐야 아는 거니까 일단은 지금 만나는 상간남을 쳐내면서 아내를 관찰해보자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혼을 할지 말지의 결정 기준은 나한테 있는 거지 아내가 돌아올까 안 돌아올까 그 남자랑 얼마나 깊은가 이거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아직 아내가 필요하고 내 새끼들이 엄마를 필요로 하고 내가 아직 아내한테 감정이 남아있다면 이혼하기는 아직 이르다고 봅니다. 상간남을 쳐보지도 않고 어차피 안 돌아올 것 같다, 나는 저 여자 못 받아줄 것 같다 하시면서 너무 빨리 이혼을 결정하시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혼 결정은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해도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다른 남편분들의 사연도 많고 또 제가 쓴 아내 바람에 대한 칼럼, 또 바람난 아내의 심리 이런 글도 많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